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기동 브로스. 오늘의 먹방은 순대국밥 그리고 순대 수육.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. 따끈한 국물 하나 먹읍시다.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뭐 콜라. 저는 오늘 물을 마시겠습니다. 전 도저히 순대국밥이랑 콜라랑 먹고 싶지가 않아요. 짠, Cheers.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밥을 말아먹자. 죄송한데 저는 안 말아먹어요. 아. 여러분은 다대기를 넣으세요, 안 넣으세요? 저는 조금만 넣습니다. 조금. 나도 말아먹어야겠다. 죄송한데 저는 안 말아먹어요. 맛있게 먹어요. 아, 배고파. 오늘
Cheers 한번 해야죠.
아, 네.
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Cheers.
Cheers.
맛있어. 뭐가 웃겨요?
자세히 보면 순대 뭐 들어가 있는데 혹시 이거 뭔지 아세요?
찹쌀이요, 찹쌀.
찹쌀 순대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맛있어요. 맛있어요.
진짜 소주가 땡기는 맛이네요. 근데 이 집 깍두기 맛있다. 순대국밥에 깍두기 맛 없으면 망합니다.
그러니까.
네, 오늘 드세요, 드세요. 왜 이렇게 땀을 흘리세요? 콧땀. 아니, 오늘 기범이가 촬영 전부터 배고프다고 진짜 짜증을 겁나 내가지고 진짜 오늘 반 뒤집어 엎을 뻔했습니다. 힘들다고 찡얼찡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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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그냥.
지금 기분이 많이 좋아졌어요.
맛있고 배불러졌어요. 다행이네요.
미안해.
아닙니다.
뭐요?
하나 남은 건데 양보할게요. 넓은 아량으로.
네.
혹시 순댓국집에서 혼자 소주랑 순댓국 먹어본 적 있어요?
저는 원래 술을 별로 안 좋아해서 혼자 국밥만 먹어본 적은 있죠. 먹어본 적 있어요? 동희 씨?
네. 더러워서 못 먹겠다.
왜 먹었어요?
여자친구랑 헤어지고요.
아, 예.
걔 아니에요. 그때는 힘든 나날을 보냈던 것 같아요. 20살 때. 여러분 한 번씩 해보세요. 나쁘지 않아요. 꼭 노래 들으면서 혼자서.
이제 갑자기 궁금한데 왜 헤어지셨어요?
제가 감당하기 너무 힘든 여자였습니다.
괜찮아요. 그럴 수도 있죠.
배가 고팠긴 했나봐요.
왜?
진짜 엄청 빨리 드시네요.
저 기분 좋아졌어요. 맞아요. 저 촬영 시작 전에 동민한테 화 많이 냈어요.
진짜
미안해.
무슨 여자친구도 아니고 배고프다고 짜증내고 배부르다고 기분 좋아지고 진짜 개빡친다.
아, 이게 순대가 보니까 한쪽은 병천 순대인 것 같고요. 한쪽은 찹쌀 순대인 것 같아요. 여기 나눠져 있네. 반반씩. 모르셨죠? 먹어봐요.
맞아요?
맞죠?
그런 것 같아요. 여러분, 반가운 소식 있습니다. 저희가 첫 번째 영상, 두 번째 영상이 벌써 조회수가 50이에요.
아, 솔직히 영상 올리고 한 10회 정도 누군가 봐주면 진짜 고맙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50회나 봐주셨더라고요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누가 봐주신 거예요? 봐주셨으면은
구독과 좋아요 같이 좀 부탁드릴게요.
구독과 좋아요. 저희 구독자 한 명 생기면은 되게 기분 좋아서 파티를 해야 되나?
지금 구독자가 2명이에요. 저희 둘.
기분 좋아요.
기범아, 식사 예절이 있는데 혼자 다 처먹었네.
너무 배고팠어요.
또 먹고 싶다. 또 먹고 싶어.
또 먹고 싶어? 그 촬영 끝나고 혼자 먹고 가.
같이 안 돼.
너랑 또 먹고 싶지가 않아.
왜? 그냥. 이제 좀 배불러요.
전 도저히 순대국밥이랑 콜라랑 먹고 싶지가 않아요.
이 소스가 기가 막힙니다. 아무쪼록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오늘도 마지막 짠 한번 할까요? 짠으로 마무리하는 걸로. 기동브로스 100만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아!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길.
No! God, please!
지금까지 기동 브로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